처음 김호호님을 만났을 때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스물여덟 살 청년이었어요. 그는 극심한 불안 때문에 눈도 제대로 감지 못한 채 조심스럽게 의자에 앉아 있었죠. 목소리는 아주 작았고 몸은 웅크린 채 눈꺼풀과 안구 주변이 계속 떨릴 정도로 온몸이 긴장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단지 불안이라는 단어 하나로는 도저히 다 설명될 수 없을 만큼 깊고 절박한 고통을 담고 있었어요. 김호님은 대학을 졸업한 뒤 오랜 시간 취업 준비를 하며 좌절을 반복했고 용기를 내 작은 가게를 열었지만 사람들의 비난과 상처가 겹치며 불안장애와 대인기피증이 시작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들었던 건 혼자 있을 때였습니다. 조용한 밤이나 틈나는 낮 시간, 그는 자꾸만 지나간 기억 속 사람들의 비난 소리가 들린다고 했어요. 실제 존재했던 이야기들이 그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반복 재생되며 그를 더욱 옥죄고 압박했죠. 그래서 우리는 아주 작고 조용한 걸음부터 시작했습니다. 김호호님은 주 이 회 개인 심화 수련을 통해 굳어있는 몸을 이완시키는 연습을 했고 주 삼 회는 데일리 정규 수련 프로그램에 참여해 일상의 리듬과 안정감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또 매주 일 회 뇌교육 코칭 시간을 통해 이 불안은 어디서 왔을까라는 질문을 붙잡고 그의 삶을 함께 되짚어 갔습니다. 그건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감정을 직면하고 인식하는 훈련이었습니다. 자율진동 수련, 체력 훈련도 병행했죠. 몸이 스스로 흔들리며 긴장감을 털어내는 과정에서 그는 차츰 긴장이 빠지고 숨이 고르게 쉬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전환점은 이완호흡 루틴을 실천하면서 찾아왔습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 이십 분씩 복식호흡을 하면서 들숨보다 두 배 길게 내쉬는 훈련을 이어갔죠. 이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 몸과 마음을 자연스럽게 이완시켜 줍니다. 처음엔 오 분만 해도 집중이 어려웠지만 시간이 갈수록 숨이 깊어지고 몸과 마음이 함께 풀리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매일 한 시간씩 공원을 맨발로 걷는 명상도 실천했어요. 발바닥으로 땅을 느끼며 걷는 시간은 나는 여기 있다는 존재감을 되찾게 해주었습니다. 자연의 소리, 햇살, 흙의 촉감 하나하나가 그의 뇌를 새로운 감각으로 리셋해준 셈이죠. 삼 개월의 꾸준한 수련 후 김호호님은 중요한 자각에 도달합니다. 어릴 적 바쁜 부모님 대신 조부모님과 지내며 늘 버려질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 그 감정은 자라며 인간관계 안에서 반복되었고 결국 지금의 불안장애로 연결된 것이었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불안은 내가 만들어낸 거였어요. 내가 나를 지켜주지 못했던 거였더라고요. 그 고백은 단순한 회복의 시작이 아니라 자기 인식과 따뜻한 돌봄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그걸 확인했어요. 또래 친구들보다 뒤처질까봐 스스로를 계속 채찍질하던 마음, 그게 그를 더 불안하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 자각 이후 그는 자신에게 여유를 주기 시작했고 삶의 속도에 대한 압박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이 지난 지금 김호호님은 혼자 일 박 이 일 기차 여행을 다녀올 만큼 용기와 자율성을 되찾았습니다. 주 일, 이 회 아르바이트도 하며 사회로 나아가고 있고 처음엔 무서워하던 지역 동호회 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사람들과 다시 관계를 맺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넓혀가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불안을 이겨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불안을 이해하고 그 안에 숨어있던 자신의 감정을 꺼내어 보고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게 된 여정입니다. 불안은 사라지지 않아요. 하지만 이해받고 안아줄 때 조금씩 작아지고 삶을 다시 움직일 수 있는 힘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호흡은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그를 지탱해준 친구가 되어주었습니다. 이 이야기 당신에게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불안도 회복의 길이 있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몸과 마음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해요. 당신의 회복 어디서부터 시작될 수 있을까요? 회복 이야기를 더 알고 싶다면 블로그에서 더 많은 사례를 만나보세요. 첫 답글에 블로그 주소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